노래소리 꽃이 피는.
지난 십구 일이었지예. 정부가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주재로 열린 민생경제점검회의에서 예, 지역 건설경기 보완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과연 우리 부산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방안일지 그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예, 영산대 부동산학과 서정렬 교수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나와 계시죠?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오랜만이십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 엘에이치가 십오 년 만에 비수도권 미분양 주택을 직접 매입하는 방안을 추진하면서 시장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 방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네, 그만큼 지방 아파트 미분양 문제가 국가 경제나 아니면 지방 건설업 그리고 지방 경제 차원에서 좀 문제의 심각성이 커지고 있다. 뭐 이렇게 인식될 수가 있겠고요.
네.
이런 의미에서 나름 정부가 공공개입의 형태로 어, 엘에이치를 통해서 미분양 아파트를 매입하는 이런 관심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런데 하방 압력이 우리 부산 지역 날로 좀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과연 지방 부동산 시장과 지방 건설사를 동시에 살릴 수 있을지는 좀 회의적인 분위기가 팽배하다라는 게 지역에서 바라보는 공통된 시각이고요.
음. 네네.
그리고 추가로 우리 지역의 미분양 아파트가 몇 채인지 정확히 모르실 수도 있는데요. 일단 올 일월 이후에 준공후 미분양 아파트는 부산에서 이천이백육십팔 세대입니다. 그리고 준공후 미분양, 소위 악성 미분양이 아닌 일반 미분양 아파트도 이천구 년 사천백사 세대 이후 현재 최대치고요.
음. 음.
작년 칠월 이후, 이후부터 계속 사천 세대를 유지해서 현재, 어, 미분양 아파트 숫자는 사천오백이십육 세대로 확인이 됩니다.
음, 예.
예.
예, 아까도 김정현 앵커가 잠시 언급을 했지만 엘에이치가 이렇게 비수도권 미분양 주택을 직접 매입하는 게 십오 년 만이라고, 예.
네, 맞습니다. 이천십 년 이후에 처음이니까요. 십오 년 만이고요. 그만큼 정부가 한국토지주택공사 엘에이치를 통해서 매입하는 건, 어, 지방의 준공 미분양 아파트 물량이 한 삼천 세대 정도 된다는 건데요.
네네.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물량은, 어, 일반 미분양 물량의 전체 물량의 한 십칠 퍼센트 수준밖에 되지 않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우리 지역에서도 미분양 물량이 준공 미분양 물량만 벌써 이천이백육십팔 세대 정도인데 삼천 세대 정도 되니까 얼마나 매입할지 아직 결정도 되지 않, 않았거든요.
네네. 예, 예.
음.
그리고 또, 어, 매-, 매입하는 아파트도 소위 좀 싸게, 어, 시세보다 싸게 매입하게 됩니다.
한 칠십 퍼센트? 예.
그러니까
예.
어, 이게, 이게.
분양가 수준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수준의 매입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네네.
음.
뭐 조금 그 수분양자들하고의 관계가 또 나빠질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나라에서 그걸 매입해가지고 공공임대까지는 다들 알고 계시는데 그거를 사갈 때 분양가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로 사서 이제 공공임대를 한다까지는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서 일단 하나 짚고 넘어가고, 그러면서 잠시 언급을 해주셨는데 아, 엘에이치가 비수도권 미분양 주택을 직접 이렇게 좀 저렴하게 매입하면서 기존에 이제 분양 받으신 분들, 어, 분양자들과의 갈등이라는 새로운 사회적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 생겼다. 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 말씀하신 것처럼 아파트를 제값 주고 사는 것이 아니라 준공후 미분양이니까 아직까지 안 팔린 거니까 소위 엘에이치는 역경매 형태로 낮게 매입을 합니다.
네.
그 수준이 이제 칠십, 팔십 퍼센트 수준이라는 것이고요.
음. 네네.
그러니까 기존에 아파트를 분양받았던 수분양자가 있는 아파트를 사는 것이기 때문에 기존 매입한 그 수요자들 간에 좀 관계가 좋지 않을 수가 있죠.
그렇죠.
그리고
예.
음.
지금 준공후 미분양 물량의 팔십 퍼센트가 지방에 쏠려 있기 때문에 부산을 포함해서 지방의 아파트를 삼천 세대 수준에서 좀 매입을 할 텐데 뭐 우리 지역만 해도 미분양 물량이 많기 때문에 조금은 얼마나 해소될까 하는 것이고요.
예, 예.
중요한 것은 수분양자들이 산 아파트가 임대 아파트가 된다 이러면 아파트 단지에 대한 또 추가적인 가격 하락 가능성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특정 미분양 아파트 단지는 우리 매입 임대 하지 말아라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예.
예.
기존 수분양자들 간의 관계가 좀 나빠질 수 있는 여건도 형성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음, 어, 그 엘에이치 이렇게 직접 매입 외에도 미분양 해소를 위해 갖고 뭐 매입형 등록 임대 확대라든지 기업 구조조정 리츠 활성화 등 이런 다양한 정책을 좀 정부가 내놓기도 했는데, 예.
네네.
이 정책들에 대해서 실효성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저는 실효성이 그렇게 높지 않을 거라는 게 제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부동산
음.
음.
시장이 좋지 않으니까 이렇게 해서라도 한다는 게 뭐 좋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과연 어, 우리 지역에 지방에 지금 아파트 시장 중심으로 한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나 이런 것들이 제대로 이, 이 기회를 통해서 매입을 통해서 살아날 수 있느냐는 좀 한계가 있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요.
네네.
그것은 구조적인 한계에 지금 우리 지방시장은 봉착되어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 우리 부산, 경남, 울산 같은 지방 아파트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거든요.
음. 네네.
음.
전국 평균 이십 퍼센트 오를 때 우리 부산은 이천이십 년에 이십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음.
음.
그런 다음에 지금 조정받고 하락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예, 예.
음.
어, 이게 이런 구조적 문제를 엘에이치 매입 임대 갖고 해결하기에는 좀 벅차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네.
그 이후에도 사실 상승한 이후에도 땅값하고 건축비, 인건비 계속 올랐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부산에서 착한 분양가가 실종된 지 오래가 돼서 오래됐기
음.
음.
때문에 어, 최근에 이런 분위기가 조금은 하방 압력이 여전히 있, 있습니다만 조금은 제자리 찾아가는 국면도 있다. 그런 측면에서 말씀하신 씨알리츠 미분양 아파트 해소 방안 일정한 한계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스트레스 디에스알, 그러니까 디에스알을 좀 수도권하고 비수도권하고 차등 적용해야 되는 것 아니냐.
네.
그러니까 대출이 기존에 없었던 디에스알이 생기면서 참 논란이 뜨겁더라고요.
네. <laughs> 네네.
예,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어, 그건 맞습니다. 그러니까 서울 수도권은 여전히 집값이 오르고 지방은 떨어지는데 대출금리는 왜 똑같이 하냐. 지방은 좀 낮춰달라는 게 지금까지의 우리 지방에서의 목소리였고 어느 정도 반영을 하려고 했는데 말씀하신 이 스트레스 디에스알 삼 단계는 아마도 칠월 달부터 시행이 될 텐데 그대, 그대로 갈 겁니다.
예. 음.
왜냐하면 지금 어, 금융당국에서 따로 하는 것에 대한 것에 대해서 상당히 불편한 시각을 갖고 있고요.
예, 예.
말씀하신 이 스트레스 디에스알이라는 건 무슨 결국, 어, 주택담보대출처럼 집값이 얼마까지 대출해 주는 게 아니죠.
음, 그렇죠.
음.
대출받는 사람의 총 소득 그리고, 어, 상환 능력 이런 것들을 충분히 고려한 것이기 때문에 이 단계보다 삼 단계가 사실 더 높습니다. 그러니까 칠월 시행 예정인 디에스알 삼 단계 스트레스는 연소득 일억 원인 경우 대출 한도가 최대 일억 원까지 줄어들게 됩니다.
예, 예. 예, 예.
음.
그리고 고정금리 계열인 혼합형 주기형 대출에 따라서 어, 스트레스 금리 반영 비율이 또 상향되는 방안을 지금 검토하고 있기 때문에 대출 문턱은 좀 더 높아지면 높아졌지 낮춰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어, 그리고 이 지방 건설 투자를 끌어올리기 위해 갖고 부산, 대전, 안산에서는 사조 삼천억 원 규모의 이 철도 지하화 사업도 추진을 하는데, 예. 이게 부동산 시장에서 좀 긍정적인 효과를 낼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어, 어느 정도 효과는 기대할 수 있습니다만 기가, 시간적으로 상당히 좀 장기간 투자되는 것이기 때문에 과연 현재의 지역 건설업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느냐는 여, 여전히 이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일구 부동산 대책이 아니라 사실은 지금 발표된 대책은 이일구 지역 건설 경기 보완 방안으로 발표가 된 것이기 때문에
예. 음.
음.
뭐 나름대로 지역 건설 경기, 단순하게 어, 아파트 중심의 시장을 띄우겠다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지역 건설 경기가 참으로 나쁘니까 그것을 좀, 어, 현실화시켜주겠다, 활성화시켜주겠다는 측면에서 뭐 우리 부산 같은 경우에는 철도 지하화 문제, 그다음에 북항 재개발 이런 사업들이 지금 화, 어, 확인이 되거든요.
음. 음. 예.
예, 예.
나름대로 지역 경제 활성화 측면에서는 뭐 보태면 되지만 시간적으로는 좀 장기적인 사업들이기 때문에, 어, 현재 문제를 바로 해결할 수는 없다라는 한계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역 건설 경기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 분명히 정부에서 발표한 건데 어, 우리 주택 가격이 이렇게까지 떨어지는데 부동산 활성화 대책이 이번에 나왔다 이러면서 이제 주목하면서 좀 모자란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네요.
음.
그죠?
네, 맞습니다. 예를 들면 어, 주택수 제한을 좀 풀, 풀든가 일가구 일주택 특례라든가 아니면 뭐 취등록세 이런 것들이 좀 감안이 됐어야 되는데 그런 건 전혀 없이 건설 경기 활성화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어, 서울 아파트 가격은 계속 치솟는다는 것을 보면 상대적 박탈감을 우리 지역 실수요자나 소비자 입장에서는 느낄 수밖에 없죠.
음. 예, 예. 음. 예.
음.
아니 그러면 저는 그 지금 스트레스 디에스알 뭐 이런 대출 규제를 어, 수도권과 비수도권 좀 차등을 둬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어떤 식으로 차등을 둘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서요. 어떻게 보십니까, 교수님?
오히려 만약 예를 들면 디에스알 스트레스 삼 단계를 서울 수도권에서 적용한다면 우리는 지방 같은 경우는 한 이 단계 수준으로 대출
음.
음.
한도나 기준들을 조금은, 어, 급격하게 높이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반영한 것들을 좀 정해주는 게 좋죠.
아, 그럼 칠월에는 또 바뀔 수 있는 가능성도 어느 정도 있겠네요.
음.
아직 시간이 있기 때문에.
네, 현재 시간이 있기 때문에 정부 차원에서는 좀 종합적으로 컨트롤 타워 입장에서는 한 뭐 두세 달 적용 시점을 유예하겠다, 기준을 좀 달리해야 되는 것 아니냐, 여러 가지 논의가 있습니다.
음.
그런데 워낙 금융당국 쪽에서 어, 이런 대출금리에 관련해서는 혼란스러울 수 있다, 전국 공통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 주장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음.
어, 그러면 교수님, 올해 우리 부산의 부동산 시장은 좀 어찌 될까요? 전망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어, 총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과 같은 하방 압력은 좀 지속될 것 같습니다. 갑자기 좋아지는 것을 원하는 것도 결코 저는 부산을 위해서는 좋지 않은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음.
음.
아파트 가격이 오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부동산 시장이 부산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부산의 실수요자 중심 시장으로 제자리를 찾아가는 것, 그런 이후의 방향성에 대해 논의하는 게 저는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근데 당장 대출 받을 때와 지금 대출 규제가 이제 많이 돼 있어서 조금 힘들어하는 한계 상황에 이른 가구들이 많다.
음.
이런 얘기들도 있고, 그 뭐 입주 물량도 좀 적어진다라고 어, 얘기도 나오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좀 변수들이 너무 많네요. 그죠?
그런데 좀 희망적인 사항은 지금 뭐, 어, 소위 그 정치적인 불확실성 때문에
예. 네.
음.
지금 조금 이것이 문제가 좀 해결되면 어느 정도 방향성에 대해서는 어, 나쁘지 않은 방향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산대 부동산학과 서정렬 교수였습니다.